안녕하세요, 오마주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레고 신제품 요 레고 스핀짓주입니다. 요거 예전에 에어짓주라고 이렇게 쿵 하면 막 날아가는 거 다음 버전인 것 같은데요. 요거는 아예 이제 팽이 버전으로 나온 제품 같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스핀짓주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 마트에는 요 로이드 제품밖에 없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죠.
그럼 빨리 조립을 시작해보자고. 난 기다리는 거 싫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구성품은 꽤 심플하네요. 설명서, 그리고 브릭, 요거는 팽이 몸통, 요거는 줄. 큰 제품이 아니라서 되게 간단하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우와, 닌자 가면 좀 멋있네. 디테일 봐. 우와, 완전 이거 디테일 쩔어요. 아까 만든 피규어를 오, 오호, 그 다음 여기다 놓고 이렇게 넣어서 돌리면 되는 건가 봐요. 오호, 돌려볼까? 오, 우와, 대박. 지방이가 이기나 스핀짓주가 이기나 한번 대결해보자. 고 슛! 응, 낙사. 다시 고 슛! 솔저야, 신기하니? 좋아, 진짜 세게 던져보겠어. 고 슛! 우와, 완전 박살냈어.
부들부들, 이번엔 버틸 것이다.
두 번째 공격, 이번엔 세로 고 슛! 이거 완전 정크랫 궁 아니야? 야, 이거 완전 정크랫 궁이네. 다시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laughs> 정크랫, 정크랫 궁이야 이거. 그럼 이번엔 거꾸로 헤드스핀 비보이다. 고 슛! 가랏 가랏 가랏. 솔저가 거기서 왜 나와? 호기심 많은 우리 집 솔저씨. 안돼, 아, 훔쳐가지 마. 야, 아, 루팡했다.
안녕. 분하다.
허, 정말 아팠다고 오마주. 날 이렇게 실험체로 쓸 거야?
이응 이응.
어, 그래, 계속 써줘. 오마주, 오마주. 근데 이렇게 끝내면 너무 시시하지 않아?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오, 음, 오, 오, 오. 지방이가 간만에 좋은 아이디어 냈는데?
오마주, 댓글 안 봐? 사람들이 내 아이큐가 몇이라고 하는지는 알아?
거만한 녀석. 아, 지방이가 머리를 다치더니만 머리가 오히려 더 좋아졌는걸? 한 번 더 궁 맞을래?
아니 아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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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지방이가 낸 아이디어는 피규어를 쌓아서 돌려보는 겁니다. 정확히 설명드리자면 요 로이드가 있는 자리에 피규어를 높이 높이 쌓아서 돌려보는 겁니다. 배트맨 레고 무비에서도 이 피규어들이 막 이렇게 높이 쌓아서 서로 막 잡아당겨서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여기 머리 위에다가 피규어들을 높이 높이 쌓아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일단 몇 개지?
우와, 나도 피규어 얼마나 있는지 안 세봤는데 이렇게 세보니까 무려 육십사 개나 있었어요. 그리고 요거를 또 빼먹었었네. 그러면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우와, 오, 칠십구 마리나, 아니, 칠십구 명의 피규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친구.
야, 진짜 레알 대박 맞네. 그리고 회색 상어 뚜루룩 뚜룩, 회색 상어 생선 아니야. 그럼 이 칠십구 개의 피규어들을 여기에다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꽂는 구멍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글루건으로 발라서 고정시켜 주도록 할게요. 아래부터 흔들려 버리면은 위에가 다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고정이 됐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피규어를 쌓아주도록 할게요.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똑같은 자세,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번갈아 껴주도록 할게요. 슈퍼맨! 응, 탈모. 열 개만 꽂았는데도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열 명만 쌓은 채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요거를 끼고 돌렸으나 어? 헐렁하네. 요게 안 들어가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고정시켜 줄게요. 살짝 글루건. 좋아! 그러면 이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열 개의 피규어가. <laughs> 와, 이게 뭐야. <laughs> 야야야야. 오오오오. 오, 원심력 오졌구요. 어, 방금 팽이줄 감을 때도 이렇게 흔들렸는데 과연 돌릴 때는 어떻게 될지. 쓰리, 투, 원, 고, 슛!
Oh, God.
이게 바로 주작이지. 떨어지지 않는다. 하하하, 이렇게 글루건으로 주작한 거는 아무도 모를걸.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
다 지켜보고 있었어, 오마주씨.
이건 번외편. 한번 거꾸로 사람들을 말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돌리면 어떻게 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이게 뭐야. 쓰리, 투, 원, 고, 슛!